이 칸에 있는데? 아니구나. 레벨에 떴다. 오씨엠은 이제 어디로 간지 봐야 돼. 화이트다. 우리 옆집은 아니네.
나이스.
우리 옆집이 아마, 어? 블루에 텔리하는 애 있는데? 아니, 나 텔리가 아닌가 저거?
텔리가 뭐야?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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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. 아 씨발. 아무튼 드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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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날아다니는 거.
어?
님부나 해야겠다. 방금도 님바다 떨어졌던 것 같은데.
어! 방우!
클러치 안돼! 나 그래 너 올 때까지 버틸게.
오케이. 근데 너무 올린 것 같아서 이거.
아 천천히 와 천천히. 얘네 어차피 올라올 생각 없어. 어우 대신 양털을 좀 열심히 샀네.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지를 내는 거야.
고고고고고고.
내가 여기서 어디로 갈 걸까?
가자.
이렇게.
어, 망했다.
아!
오케이.
하나, 삼. 오, 씨발! 야, 십팔 레벨. 선빵 쳐서 되냐? 선빵 쳐서 되냐? 선빵 쳐서 돼? 아, 되네, 씨봉.
<laughs>
아, 내가 점강 풀릴 때까지. 어, 풀렸다, 풀렸다. 드드드드드드.
뜨드드드드. 빠빠라 빠라 빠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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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 빠빠라 빠빠라 빠.
아, 보내줘, 보내줘, 보내줘. 그냥 보내줘. 양각 잡힐 것 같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야, spawner, spawner에 나온 거 한번 싹 먹고 가자.
<clears throat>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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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싸움.
야, 오케이.
오케이, 잡았어. 그냥 빠지자, 빠지자, 그냥 빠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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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어, 어, 감사합니다.
오, 오, 블록 잘, 잘못 설치했어.
<laughs> 브리지 사고.
나 다갑에 다, 다이아검.
오케이.
여기 왜 가고 있지, 나?
온다, 온다, 온다. 그림자 분신술.
야, 연막탄!
<laughs> 연막탄.
<laughs> 연막탄!
오케이, 내려와, 내려, 내려. 오케이, 오케이.
난 여기 숨어있을게, 그리고. 어!
이런 틈을 타?
네!
어.
아니, 저 눈치 좋은 자식 어떻게 연막탄을 썼는데 여기 뭐지?
연막탄!
야! <laughs> 연막탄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 같아. 다 보고 쫓아오는데?
안 돼, 연막탄이. 아.
우리 말, 우리 마크 말고 겐신 임팩트. 그래서 나보고 편집을 하라?
어, 어.
이런 싸가지.